네, 안녕하세요. 중딩의 자동차이야기입니다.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팰리세이드를 기반으로 테스트 중인 제네시스 GV90 소식입니다. 원래 처음에는 G90가 나올 때 제네시스에서는 GV90는 아직 계획에 없다라고 밝힌 적이 있는데요. 그 이후로 이제 상표권이 GV90도 90도 등록이 되면서 나오려나 보다 라고 했었는데 테스트카가 나왔습니다. 일단은 원래 테스트가 되고 있었다, 사내에서는 테스트가 되고 있었다 라는 얘기도 있었고, 공도에 나온 테스트카도 한번 발견이 된 적이 있죠. 이제 이걸 보시면 이 윗 사진은 아마 테스트 뮬을 만드는 과정일 거고요. 이것도 GV90로 예상이 되고 나와 있고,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 차량은 공도에 다니다가 포착이 된 차량이고요. 이 차량은 이것도 테스트 뮬을 만들다가 포착된 차량으로 보입니다. 그리고 이 차량은 아마 충돌 테스트를 하고 온 것 같죠. 휠도 빠져있고 문이나 이런 부분이 틀어져 있어서 아마 테스트를 하다 나온 것, 아니, 충돌 테스트를 한 것 같기도 합니다. 아마 이제 테스트하기 전에도 충돌 테스트를 하는 것 같은데, 일단 이렇게도 유출이 된 적이 있고요. 그래서 지금 또 테스트 뮬이 나왔는데요. 이걸 보시면 그냥 팰리세이드죠. 팰리세이드인데 팰리세이드 뮬을 가지고 얼마나 늘려놨냐를 가지고 이제 파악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두 번째 옆쪽 사진 보면 일단 첫 번째 휠 쪽을 보게 되면 이쪽을 좀 늘려놨죠. 딱 봐도 이 부분을 좀 더 늘려놔서 휠이 원래 휠을 이렇게 감싸줘야 하는데 이게 휠과 좀 차이가 있는 걸 볼 수 있어요. 그래서 좀 더 길어지고 휠베이스가 좀 더 길어지고 아마 길이도 그만큼 더 늘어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뒷바퀴도 이렇게 늘어난 걸 봤을 때 적어도 전장은 10에서 20mm 이상은 차이가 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휠베이스도 10에서 20mm 정도 이상 차이가 날 것 같고요. 근데 또 범퍼나 이런 거 제작하다 보면 거기서 더 길어질 가능성도 있습니다. 그래서 여튼 측면을 봤을 때 이렇게 길어진다는 건 몇 인승으로 나올까도 굉장히 궁금해지는데, 만약에 6인승으로 나온다, 7인승으로 나온다 하면 3열도 굉장히 이제 여유가 있게 될 것 같고요. 이제 6, 7인승을 하고도 트렁크 공간이 좀 많이 나오는 그런 것도 예상할 수 있겠습니다. 일단 GV90 전기차로만 나온다와 이제 전기차도 나온다로 지금 의견이 나뉘고 있는데, 25년 이후부터는 제네시스가 전기차만 내놓겠다라고 한 걸 봤을 때 아마 GV90가 한 3, 4년쯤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아마 내연기관도 나올 가능성 충분히 있지 않을까 생각은 듭니다. 하지만 이제 팔다가 25년 넘어가고 한 25, 6년쯤 됐을 때 이제 23년에 나온다고 하면 26년쯤, 24년에 나온다고 하면 27년쯤 아마 내연기관 단종시키고 전기차로만 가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. 내연기관도 나온다고 하면 이제 추후에 단종시킬 것이다 라는 게 제 생각이고, 전기차로만 나온다면 그것도 충분히 경쟁력 있는 차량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급은 팰리세이드보다 한 단계 윗급으로 예상이 되고요. GV80보다 크기가 좀 차이가 나는 차량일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GV80도 현재 꽤 큰 차량인데 GV90이 나오면 어떤 포스를 보여줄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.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고요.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